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의 상업 부동산이 지금 또 위기가 하나가 좀 현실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가상화폐, 암호화폐에 미칠 영향도 한번 생각해 보시죠. 2월 3일자 기사입니다. 미국의 상업부동산 위기가 현실로 미국, 일본, 유럽 은행들을 동시에 강타하고 있다. 대출 부실, 미국의 NYNB라고 하는 뉴욕에 있는 그 중형 은행입니다. 주가가 반토막이 났고 일본에 있는 아오조라 하는 그 은행장도 지금 책임지고 사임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상업용 부동산, 이게 이제 우리로 치면 오피스텔, 빌딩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재택근무 그 영향이 여파가 코로나 이후로 계속 이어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사무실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줄어든 거죠. 그러면 이게 연쇄적으로 그 이제 부동산 임대가 안 되기 때문에 그 이제 사실 이자도 내고 돈을 엄청 빌렸을 거 아닙니까? 이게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 은행 부실로, 이제 돈 빌려준 은행도 위기에 처하는 그런 거죠. 미국은 물론이고 일본, 유럽 은행까지 강타를 하고 있다. 올해 만기 대출 규모만 우리 돈 720조 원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일부 은행의 주가가 이틀 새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떨어졌었고요. 이 공포의 진원지로 꼽힌 곳이 아까 말씀드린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 은행, 그러니까 NYCB라고 하는 곳인데요. 오피스 빌딩을 비롯한 부동산 대출 부실 우려에 노출됐다는 점. 그것 때문에 거의 이틀 동안 한 거의 50%가 주식이 빠졌습니다. 일본의 아오조라 은행, 또 독일의 도이체방크, 스위스의 율리우스 베어 은행도 연달아서 상업 부동산발 손실을 지금 경고했다고 합니다. 계속 이제 은행의 그 일본 은행장도 책임을 지고 지금 사임했고요. 여기 스위스에 있는 은행장도 사퇴했습니다. 구겐하임 인베스트먼트 매니지먼트의 CIO 최고 투자 책임자는 최근에 그 다보스 포럼에서 상업 부동산 고통은 이제 막 시작됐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금융위기 상황이 한동안 지속될 수 있다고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정리하면요. 이 상업 부동산 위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여기서 이제 보면요. 사실 그 미국의 그 상업용 부동산에 돈을 빌려준 은행들이 이제 일본이건 유럽이건 지금 다 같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거죠. 글로벌 경제가요, 상호 긴밀하게 연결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지역의 위기가 그 지역의 위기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전쟁도 마찬가지죠. 그냥 러시아, 우크라이나 싸움이 결국은 사실 전 세계 진영의 지금 싸움으로 번졌잖아요.
이런 좀 특성이 최근에 보니까 위기가 전염된다. 자, 세 번째, 사실 상업 부동산, 중국의 부동산 위기, 한국의 가계 부채, 이게 어제 오늘의 일입니까? 사실 아니죠. 근데 이거 회색 코뿔소라고 해가지고 별거 아닌 줄 알고 그냥 딱 눈에 보이는 위치에 있었는데 그냥 방심했더니 그 코뿔소가 나한테 달려들었을 때는 이미 늦었다. 그럴 가능성이 사실 있어 보입니다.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시한폭탄이 된 미국의 상업 부동산 대출이 우리 돈 2,900조 원이라고 합니다. 은행 위기가 재현될 수 있다. 이제 아까 보셨던 내용이고요. 그 NYCB, 뉴욕에 있는 은행 충당금, 그러니까 충당금은 손실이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좀 임시로 가지고 있는 비상금이죠. 그 금액을 높여버렸으니, 이제 투자자들이 눈치챈 거죠. 쏴하다, 느낌 쏴한데 하고 두루루 이제 그 주식을 팔아치웠다는 얘기입니다. 은행주들이 이제 실리콘밸리 파산 이후로 최대폭으로 하락했었다. 일본, 독일, 스위스 은행들로 위기가 확산됐고 우리나라 금융시장도 직간접적으로 충격을 줄 수가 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사실 이거죠. 건물주들이 최대한 미뤘던 대출금 만기가 돌아오고 있다는 점이다. 우리가 이제 뉴스 매체에서 접할 때 이자를 얼마 내야 하는데 이자도 못 내고 있다, 이런 거 이제 중국 부동산 위기 할 때 이제 들어보셔서 아시잖아요. 근데 이 대출금 만기는 원금에 관한 겁니다. 원금은 사실 그 이자 대비해서 훨씬 더 금액이 크거든요. 이게 이제 올해는 720조인데 2027년 말까지는 이게 이제 2907조, 거의 3000조 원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아까 그 어려움을 겪었던 뉴욕의 은행, 일본의 은행은 지금 특정 포트폴리오, 이제 뉴욕에 있는 부동산에 좀 대출 많이 해준 것 같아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발 상업 부동산의 위기가 미국, 아시아, 유럽 3개 대륙을 강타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요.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가격 추이, 사실 2021년 133.7이었다가요. 22년까지도 155까지 껑충 뛰어올랐죠. 근데 이게 점점 줄어들면서 지금 121까지. 그러니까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좀 하락 추세가 깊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과거로 가보시면요. 2007년, 8년, 그리고 2020년, 21년 사람들 뭐라고 했습니까? 특히 이제 우리나라 부동산 좋아하잖아요. 이보십시오. 요즘 대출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몇 억 대출? 그건 당연한 거지. 그리고 대출을 안 받고 집을 안 사고 주식을 안 하는 사람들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이때 처음으로 벼락 거지라는 말이 탄생을 했었죠. 그때는 이게 맞는 말이었죠. 근데 몇 년, 불과 뭐 2년 지났습니까? 역대급 금리 인상, 역대급 QT, 그러니까 긴축이죠. 이게 근데 금방 끝날 줄 알았더니 이게 오래 지속되고 있고 지금도 사실 고통을 받고 있죠. 지금은 이 말이 유효합니까? 그렇진 않죠. 지난 무려 2년, 지금 3년째 부동산 거래 절벽입니다. 이게 뭐 누가 사겠습니까? 이제 가격 비싸다고 하고요. 뭐 금리까지 너무 높고 그 소득 수준을 한참 넘어가 버렸지 않습니까? 사연 있는 물건들, B2, 영끌했던 것들 경매로 지금도 계속 넘어오고요. 심지어 경매 시장도 안 좋다고 합니다. 아무도 안 사려고 하죠. 파산이 줄을 이어서 발생합니다. 지난 일본에서 잃어버린 뭐 33년 이거 발생 이유도요. 가만 생각해 보면 뭐 비슷합니다. 2000년대 초 닷컴 버블이 붕괴했었죠. 2008년도 미국의 부동산 위기가 전 세계로 번졌습니다. 2021년은 그냥 everything bubble이라고 합니다. 그냥 다 버블이었다. 우리가 이제 뭐 완전 효율적 시장이다, 뭐 이성적 투자자다, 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 효율적 시장은 내가 알고 있는 이 정보가 이미 시장 주최자, 참가자들이 다 알고 있어. 그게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돼 있어 라고 생각하는 뭐 이론인데요. 도대체 이런 일들이 왜 그러면 발생을 하는 걸까요? 자, 글로벌 GDP, 그러니까 경제 성장이요. 크게 이 세 가지 요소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첫 번째, 빚입니다. 빚이 많아질수록 GDP도 늘어납니다. 부채죠. 이게 국가, 기업, 가계 다 부채를 합산한 게 이제 부채고요. 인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경제활동을 많이 하겠죠. GDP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는 생산성이라고 적었는데요. 이게 소위 말하는 기술 혁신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가 늘어나면 글로벌 GDP, 경제 성장이 이루어지는 거죠. 지난 뭐 수십 년간 2차 세계대전 이후로 뭐 인구만 늘어난 게 아니죠. 그 돈도 많이 찍었고요. 생산성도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급격하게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뭐 한 50년, 70년간 글로벌 소위 호황을, 경제 호황을 맞았었던 걸로 이제 파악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갈수록 사람들 나이가 많아집니다. 노령화가 되죠. 심지어 애를 안 낳습니다. 뭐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특히 인구 감소의 퍼센티지가 워낙 급격한 거고요. 인구가 감소한다? 그러면 이제 글로벌 GDP 아무래도 예전 같지 않은 겁니다. 저성장에 늪에 빠졌다. 이게 이제 이런 데서 나오고요. 기술 혁신 좋은데요. 생각해 보시면 인공지능, 사실 뭐 1970년대도 인공지능 뭐 그 체스 뒀었거든요. 자율주행 자동차 뭐 수소 자동차, 날아다니는 택시, 이게 생각보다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 기술 생산성이 늘어나곤 있는데요. 이 인구 감소와 맞물려서 그냥 뭐 쌤쌤 정도가 되는 거죠. 인구가 감소한 만큼 혁신이 그 사실 자리를 메꿔주고 있는 건데요. 어떻게 보면 점점 사람이 필요 없는 경제가 되고 있는 격이죠. 그럼 이제 남은 것은 빚입니다. 빚이 이제는 세계 경제를 이제 부양하기 위해서 각국 정부들이 그래서 부채를 팔고요. 그러니까 빚으로 이제 돈을 찍어서 경제를 부양하는 겁니다. 과도하게 빚에 의존을 하겠죠. 기술 혁신이라고 하는 건 말씀드렸다시피 명과 암이 있습니다. 사실 불과 코로나 이전만 해도요. 이제 키오스크라고 하는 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햄버거 가게, 카페에 가서 그거 아예 그냥 배우려고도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코로나 이후에 어떻습니까? 이제는 70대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그 카페 가셔서요. 키오스크로 주문을 안 하면 주문이 안 됩니다. 그만큼 이제 기술 혁신이 좀 빨라지곤 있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점점 사람이 필요가 없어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어쨌든요. 이 빚이라고 하는 건 국가에서 국채를 담보로 계속 돈을 찍고 있는 거겠죠. 자, 일반 국민들은 어떻습니까? 제가 볼 때는요. 이제 전 국민이 재테크에 매달리고 있다고 봐도 전 과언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이제 그 B2 영끌이요. 아, 이게 아니면 내 인생 책임질게. 너무나 뭐 회사에서 나를 예전처럼 평생 먹여주는 이제 사회가 아니잖아요. 이 재테크라고 하는 게 이제 필수처럼 돼가고 있는 거 사실은 씁쓸한 현상입니다. 근데 영끌을 하고 B2를 해도요. 자산 가격이 계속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 실은 문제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냥 그 뭐 부동산 팔아서 빚 갚으면 되지 않습니까? 가격이 계속 올라주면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모든 시장이요. 비이성적으로 과열됐다가 수축됐다가 다시 과열됐다가 수축을 반복합니다. 이게 뭡니까? 시장 사이클입니다. 그림을 좀 못 그리긴 했죠. 근데 이 가격이 이렇게 직선으로 우상향하는 게 아니고요. 들쑥날쑥하다는 거죠. 지금 밑에 쪽 보시면 시장이 비이성적으로 공포에 이제 빠졌을 때는 경제가 굉장히 크게 수축을 하고 가격도 많이 떨어지는 거고요. 이게 기준선보다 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간다. 이때 비이성적인 과열이 일어나는 거죠. 2020년, 21년 생각해 보십시오. 돈을 정말 엄청나게 찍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찍어도 되나 싶을 만큼 찍었죠. 비이성적인 과열, 모든 부문, everything bubble이 그래서 생긴 겁니다. 근데 이게 수축이 그러면 올라간 만큼 떨어지는 게 정상 아닐까요?
부동산발 부실 우려, 이제 뭐 한 5일 동안 봤더니 미국의 그 은행 주가가 마이너스 뭐 40 한 3%, 일본 은행 마이너스 32%, 그냥 이제 지역 은행의 지수가 7.64% 빠진 건요, 굉장히 많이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아, 이거 좀 심각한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위기감은 일본, 독일, 스위스로도 지금 확산이 됐다. 그 아까 아오조라 은행은 말씀을 드렸고요. 2,500억 순손실을 지금 내놨다고 하고요. 글로벌 은행 도이체방크도 미국 상업부동산 관련된 대출에 대한 대손 충당금을 지금 374억에서 1,770억, 한 4배에서 5배 이상 대손 충당금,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하고 올립니다. 미국뿐만 아니고요. 유럽 그 상업부동산, 유럽에도 부동산 재벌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시그나 그룹이 근데 파산 신청했고요. 스위스의 3대 은행이던 율리우스 베어 은행은 대손 충당금을 9,300억 원이나 지금 쌓아놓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도 이제 대표가 사임을 했었다고 하고요. 관련 부서는 폐쇄가 됐죠. 중국 부동산, 뭐 여기만 지금 뭐 헝다부터 해서 파산한 거 아니었네요. 유럽 부동산 거의 뭐 전 세계가 50보 100보 수준인 것 같습니다. 자, 미 월가에서는 이번 사태가 지난해 3월 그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처럼 급격한 뱅크런이 일어나지는 않을 것 같아. 파산이 될 것 같지는 않을 것 같아. 하지만 2년 이상 고질적인 문제로 지속될 것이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전에 뭐 어떤 연준 이사는 지금 뭐 누군가 부실은 이게 전부다라고 말할 때 실상은 전부가 아닐 가능성이 크다. 빙산의 일각이고 그 밑에 90% 이제 그 문제의 본질은 숨겨져서 안 보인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생각해 보시면요. 2008년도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실은 그 전부터 연준에서는 항상 뭔가 위기가 나오면 금리를 인하하고 돈을 찍으면서 위기를 항상 모면해 왔습니다. 문제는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엄청난 빈부격차는 돈을 찍어내는 만큼 그 돈이 고르게 분배가 됩니까? 안 되죠. 근데 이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연준을요, 사실 미국의 시민들도 중앙은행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사실은 아닙니다. 중앙은행의 역할을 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연준은요, 알고 보시면 그냥 민간 기업입니다. 이게요, 그 이제 월가의 대형 그 은행 기관, 뭐 시티뱅크도 있고요, JP모건 전 이제 그런 월가의 은행 기관들이 대주주로 있는 민간 기업입니다. 여기에서 돈 찍어서 미국 정부에 빌려주고요. 미국 정부는 그 채권 그에 대한 이자를 연준에 이제 지급을 해야겠죠. 그 돈이 대주주 월가의 손으로 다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연준에서요, 초국가적 독점 사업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뭡니까? 기축통화인 달러를 무제한으로 찍어낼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이런 정말 달콤한 독점 사업을 스스로 포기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겠죠. 연준은 앞으로도 모두를 위한다는 명분으로 또 금리를 인하하고 돈을 찍을 겁니다. 이제 우리 구독자분이 만약에 연준 의장이라고 가정을 해보시면 이제 뭐 금리 인하 하긴 해야겠죠. 언제가 좋을까요? 언제 금리를 내려야 할까요? 팁을 하나 드리면 80년대 폴 볼커라고 하는 연준 의장이 당시에 그때는 뭐 인플레이션이 지금보다 더 컸거든요. 근데 조기 금리 인하를 한번 했다가 큰 낭패를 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거 지금 연준 의장이 모르겠습니까? 이제 핵심은요, 너무 빨리 인하를 해도 어차피 욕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한 번 인플레가 치솟을 수 있기 때문에요. 그렇다고 또 너무 늦게 인하를 하면 경제가 망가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러나 저러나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전 세계 뭐 글로벌 세계 경제 대통령이 현재 그 파월이죠. 근데 굳이 택해야 한다면 저 같으면 경제가 망가진 다음에 금리를 내릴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래야 명분이 있죠. 경제가 망가지면 이것 봐라 하면서 그 돈을 찍겠죠. 금리를 낮추고 그게 소위 이제 욕을 적게 먹는 거죠. 예전에 코로나 때도 그랬지 않습니까? 이거 봐라. 그래서 이제 무제한으로 돈을 그때 찍었었잖아요. 그래서 연준은 항상요, 후행 지표라고 하는 것을 봅니다. 뭐 CPI다, PMI다, 실업률이다. 한참 뒤에 나오는 것들입니다. CPI 뭐 여기에 이제 주거비용 임대료는요, 정말 뭐 선행 지표 대비 1년 반 후행 지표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거 보고 이제 행동을 하는 겁니다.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행동을 취하는 거죠. 이게 연준의 역사입니다. 항상 늑장 대응을 하는데요. 그것도 늑장 대응을 좀 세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리를 인하했다. 그 이후에 경기 침체의 확률이 그래서 높아지는 겁니다. 이거 제가 뭐 예전에도 좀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보시면 이제 80년대 여기 이제 초반이죠. 금리 인하, 이게 이제 지금 주황색이 금리고요. 이 지금 회색 음영은 경기 침체를 나타냅니다. 금리를 내리면 경제가 좋아져야 되지 않습니까? 금리를 내리기만 하면 예외 없이 지금 경기 침체가 항상 발생했습니다. 딱 한 번 빼고 80년이죠. 80년 이때는요, 워낙 뭐 이게 어마어마한 지금 금리가 뭐 20%, 뭐 은행에 맡겼으면 거의 뭐 20몇 프로, 30%까지 줬던 시기거든요. 요 딱 한 번을 제외하면요, 예외 없이 금리를 인하하면 그 다음에 경기 침체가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83%의 확률로 왔었거든요. 딱 피했던 그 한 번이 왜 그 경기 침체를 피할 수 있었냐? 조기 금리 인하를 했기 때문. 그러니까 조기 금리 인하 한 건 좋은데요. 그 덕분에 그 주식이요, 또 다시 또 과열 양상을 띱니다. 그러니까 이제 너무 빨리 했다가 실패했던 적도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제 확률적으로, 정황상으로, 정치적으로 봤을 때 경기 침체, 지금 뭔가 이제 여기서 이제 경기 침체는 참고로 이미 경기 침체는 왔습니다. 근데 미국 주식 시장의 폭락을 의미한다는 거 혹은 큰 조정을 의미한다는 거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한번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 봐라, 금리 인하를 최초로 시작할 가능성 저는 높다고 봅니다. 2월 1일 2일자인데요. 암호화폐 시장 올해 여름이 뜨겁다. 이건 이제 본인의 어떤 예측입니다. 이걸 뭐 전 100% 믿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로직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거시 측면에서는 지금 금융시장 변수로 떠오른 상업용 부동산, 일부 지역은행의 부실 대출이 관건입니다. 상업용 부동산 대출에서 부실이 발생해서 금융시장 전체에 영향을 줄 시점은 2분기 이후가 될 수도 있겠다. 이제 상업 부동산이요. 전체 이제 금융위기로 번져가는 게 24년 4월, 5월, 6월 이때쯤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미국의 연준이 5월 또는 6월 달에 금리를 인하할 때와 맞물립니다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거죠. 어쩌면 제롬 파월 의장은 50bp big step 금리 인하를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금리를 이렇게 급격하게 낮춘다는 것은 뭔가 큰일이 터졌다는 걸 암시하는 거죠. 이제 뭐 24년 올해 4월, 5월, 6월 경제가 한번 크게 망가지면 연준이 그 바로 다음에 구원투수로 올 수도 있지 않겠냐. 자, 거시경제 이렇게 급변한다면 비트코인을 주인공으로 하는 영화는 올해 여름 시즌2. 이게 뭐 사실 작년에 한번 은행 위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작년 3월 달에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하는데 앞에 그 비트코인 이런 트럭을 갖다 세워놨었죠. 당신 스스로 은행이 되십시오. 뭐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 사실 생각보다 컸던 은행입니다. 여기 앞에서 트럭을 세워놨죠. 누군가. Be your own bank. Buy Bitcoin. 비트코인 사서 스스로의 은행이 되십시오. 자, 제가 말씀드릴게 저는 뭐 시장 공포론자 아니면 회의론자 이런 게 아닙니다. 저는 시장 대낙관론자입니다. 근데 큰 급등락이 있을 수 있다. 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엄청나게 큰 급등락을 그리면서 장기 우상향을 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코인 시장 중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 저는 사실 100%가 아니라 200% 확신을 합니다. 근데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코인이든 한 번쯤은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대세 상승, 뭐 대상승, 뭐 하락이 없이 계속 올라갈 수 있을까요? 들쑥날쑥하다는 거죠. 저는 이게 더 자연스러운 어떤 그 뭐랄까요? 그 법칙이랄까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거의 사례를 보면 일본에서 지금까지도 저성장의 늪에 빠져서 회복하는데 진짜 30몇 년이 넘게 걸렸거든요. 일본의 큰 버블, 우리나라 IMF 97년 위기 있었죠. 닷컴 버블, 서브프라임 다 대가를 치렀습니다. 일종의 큰 국민의 엄청난 고통, 실직, 심지어 뭐 자살하시는 분들 많이 있었잖아요. 대가를 치렀는데 2020년도에 있었던 그 코로나 위기에 찍었던 엄청난 화폐, 그로 인한 버블이 있었죠. 여기에 대한 대가를 우리가 지금 치렀을까요? 글쎄요. 저는 조금 남아있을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이 20년도에 코로나 위기에 찍었던 그 화폐 달러의 양이요. 2008년도에서도 뭐 헬리콥터 머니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그때 딱 10배 정도 찍었다고 합니다. 이건 상상을 초월하는 이제 화폐 양이거든요. 25년 불장 가겠죠. 가기 전에 큰 게 한 번 정도는 올 수 있지 않겠냐. 뭐 그냥 이렇게 전 보고 있습니다. 혹시 모를, 뭐 안 올 수도 있죠. 근데 이제 혹시 모를 경기 침체, 뭐 이제 그 주식 폭락이 온다면 그때 코인은 어떻게 될 것이냐. 저는 단기적으로 코인만 오를 수는 없다고 봅니다. 이제 워낙 그 경제 위기가 크게 오면요. 요즘에는 주식 하시는 분들이 코인도 하고요. 코인 하는 사람이 또 주식도 하고 뭐 부동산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기업들이 사실 많이 들어왔고요. 단기적으로는 다 같이 빠질 수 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모든 자산이 훨씬 이전보다 더 큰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사실 뭐 그 금리를 인하하고 돈을 찍는 게요. 연준에서 이게 대략 4년 주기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이유를 라울팔은 이렇게 얘기했었죠. 뭐 연준이 됐건 중앙은행들이 그간 빚을 내서 돈을 찍었던 그 원금에 대한 이자를 내야 하는데 갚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4년 정도 지나면 이걸 무조건 밑바닥까지 낮춰줘야 그나마 이자를 감당하고 그 다음 다시 돈을 또 찍는 겁니다. 이게 이제 무한 반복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작년 3월과 같은 은행 위기가 발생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뭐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작년 3월 비트코인 얼마였냐? 2200만 원이었습니다. 이더리움 200만 원이었죠. 이 가격 추억의 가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물론 한번 이렇게 터치할 수도 있죠. 뭐 그건 제가 모르겠지만 줍줍 기회는 맞았잖아요.
자, 공포를 조장하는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핵심은 이거죠. 폭락 와도 놀라지 말고 그냥 주워 담읍시다 라는 얘기입니다. 돈이 없다? 좀 안타깝죠. 그냥 쓰립니다. 사실 그래서 좀 심하게 오른다 싶으면 뭐 한 5% 10% 정도 현금 갖고 있는 거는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서 좋겠다. 돈 없어도 괜찮아요. 그럼 그냥 25년 중반까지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게 가장 저는 뭐 괜찮은 전략이라고 봅니다. 금리 인하 전에 위기의 징후들, 제가 이제 방송에서 이렇게 나오면 한 번씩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것들을 저는 한 번씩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거 뭐 중국, 뭐 부동산, 뭐 경기 침체 사실 뭐 2년, 3년째 듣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식상하거든요. 근데 회색 코뿔소가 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이제 뭐 쉽게 말하면 매도 알고 맞으면 좀 덜 아프잖아요. 근데 그런 뭐 어쨌다 저쨌다 뭐 코로나의 뭐 엄청난 폭락, IMF 닷컴 버블 지나고 나면 뭡니까? 추억이잖아요. 그런 추억의 기회, 할 수 있는 너무나 아름다운 기회가 오면 우리가 좀 용기를 내보자. 사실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한다면 계속 찍고 또 찍어낼 수 있는 달러와 유로에 베팅을 하시겠습니까? 수량이 딱 제한이 되어 있고 누가 맘대로 찍어낼 수가 없습니다. 공급은 4년씩 지나면 절반으로 떨어지고요. ETF가 나와서 이제는 금을 대체한다고 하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또는 비트코인이 다 할 수는 없거든요. 알트코인이라고 하는 것은 비트코인이 할 수 없는 기술적 한계, 이걸 극복하는 혁신 기술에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이건 뭐 선택의 영역입니다. 코인 투자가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까요? 제가 볼 때는 코인에 투자하지 않는 게 훨씬 훨씬 위험합니다. 이게 이제 뭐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이나 뭐 아니면 회사원들도 사실 뭐 정년이 보장됐습니까? 예전과는 이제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졌거든요. 그나마 있던 심지어 학교 선생님들, 이제는 학교가 통폐합이 됩니다. 애를 낳지 않아서요. 학교 이제 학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의 이제 확실한 게 없다는 얘기예요. 생존을 위해서라도 코인 투자는 전 필수라고 보고요. 다만 변동성이 엄청나게 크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감내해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경제적 자유로 갈 수 있는 티켓. 이게 코인 말고 다른 데 어디 있을까요? 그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아직까지 그걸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 좋은 기회를 우리 한번 다 같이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죠. 한번 잘 지켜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